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와, 무슨 칼로 했는데 칼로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이게 뭐죠?
보물상자 찾아.
보물상자 하나 찾았거든요. 플레이. 잔디를 아, 보물을 찾아야 돼. 보물 가져가 볼게요. 열기. 저 열어볼게요. 이게 나왔는데? 더 좋은 거 아니야? 결단 무료? 자, 오, 그럼 저 잘 되는 건가? 자, 일단 60개의 잔디를 까보겠습니다. 엄마 안녕하세요. 엄마도 이 게임을 지금 하고 있는데 엄마가 hi 해줬습니다. 경주 종료. 그리고 열기. 와, 이거 착용 어떻게 하지? 착용. 더 그냥 좋아지는 건가? 신규 무기 장착? 인벤토리. 아, 이거. 망치. 아, 이게 제일 좋은 거니까? 아, 제가 착각했네. 광화? 이제 상자가 없는데? 하나 얻었어. 열기. 뭐 얻었어. 일반 칼보다 더 좋은 거 얻었어. 일반 칼보다. 와. 오, 좀 뭔가 좋아진 느낌 나지 않아요? 이것도. 오, 이번엔 두 개 연속 찾았습니다. 왜 세 개지? 와, 잘 된대. 아, 자동 공격이 있구나. <gasps> 쟤가 나 때려! 전체 열기 4개. 아, 한번 볼게요. 뾰족 막대가 지금 제일 좋아요. 1% 차이. 주방칼이랑 뾰족 막대랑 1% 차이로 뾰족 막대가 제일 좋아서 뾰족 막대를 쓰겠습니다. 오! 자동 그거거든요, 지금. 아, 빨리빨리. 저기 가면 뭐죠? 여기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파워가 필요해. 이런 게 어딨어? 상자다. 오호. 야!
야! 와. 좋은 상자가 전체 열기. 엄청 좋은 거 많이 나와요. 전체 열기. 오. 잠깐만. 인벤토리. 제일 좋은 게? 제일 좋은 게 아직 뾰족 막대입니다. 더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더 좋은 게 합체할 수 있나? 못하네. 오! 가져가! 자, 잔디를 캐면 상자를 얻네요. 상자! 전 옆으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야, 내가 여기를 캐버리겠다! 아, 이거 안 되네. 이제 이거 얻는다, 나. 오! 28인데. 비웃어. 엄마가 지금 비웃었어요. 저 약하다고. 빠트린 거 제가 있나요, 이거? 상자?
엄청 많은데?
내가 빠트린 거?
아니, 숲에. 숲.
이제 경주 정리해서 전체 열기. 자, 그리고 이것도 열게요. 자, 그럼 보자. 오, 연필 184. 이거 지금 적응하는 거는 172. 근데 연필이 184입니다.
이게 제일 높은 거지. 아니, 이게 제일.
아, 망치가 제일 센 거였네. 아, 이게 제일 센 거였네. 여러분, 제가 착각했습니다. 아, 빠뜨린 거 하나 있네. 아닌가? 근데 왜 이렇게 멀리, 가까이 있는 거 안 돼? 엄마 안녕. 엄마 안녕하세요? 아, 왜 나 때려? 와, 뭔가 커. 고대?
응, 이거다.
와, 여러분, 제가 좋은 걸 얻었습니다. 좋은 거 한번 까보러 갈까요? 이렇게 멀리 있는 게 안 돼.
이거 전체 열어. 제가 희귀예요. 열어. <gasps> 잠깐만. 어딨어? 230.
근데 능력이 7이야.
뭐지?
절단 능력이 높은 거를 해야 되잖아. 그치?
아, 그 능력이 좋아야 되네. 아, 이게 일단 이거 한번 써볼게. 지금 좋은 거 나온 거. 29인데? 절단 능력?
빠르다, 빠르게.
절단 능력이 좋아야 돼?
그래야지 이게 범위가 넓은 거 같아.
이거야? 여러분, 제일 센 게 이거였어요. 아, 제일 센 게 이거였네. 안 되는데요? 잠깐만요.
어? 빛나는 거다.
오!
빛나는
빛나는 거 어떻게 돼? 제발 좀 많이 캐줘라.
거. 못 가네.
자, 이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Pitchfork 뭔가 좋은 것 같은데, pitchfork. 23, 이거 47, 28, 22, 23, 15. 다 안 좋은 거네. 지금은 이게 최고다.
레벨업을 해야 돼. 나 6레벨인데.
나 지금 몇 레벨이야?
큰 상자가 있네, 중간중간에.
아,
빛나는 거. 나 6레벨.
나는?
2레벨.
아, 지금 2레벨밖에. 이거 2탄 찍어야겠는데, 2탄.
빛나는 거 찾아서 먹어.
오. 빛나는 거 어딨니?
이렇게 넓게 봐야 보이지, 뭐.
안 돼.
열어볼게.
헐. 자, 빨리 하겠습니다.
거대 상자 열어볼게.
와, 조금 좋은 거 같고 만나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우진아, 독!
와, 대박. 그거 좋네.
370.
와, 열어보겠습니다. 엄마 진짜 좋은 거 나왔어요. 전체 얘기. 무료 상자가 있네. 헉, 에픽이다! 아니, 희귀다, 희귀. 오, 100! 이거는 47인데 이거 100이에요. 와, 이거 가지고 가야겠다. 와. 오, 좋네. 좋습니다. 뭔가 근데 적게 조금 안 좋은 느낌이 드는 거 뭐죠?
자꾸 끊기지? 자동 공격했어?
응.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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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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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희귀잔디? 아, 여기가 희귀잔디인가 봐. 너 여기 갈 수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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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 데로 가겠습니다. 좋은 잔디. 냔, 냔. 아직 다 2레벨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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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금이다! 금 있어, 여기. 좋은 거. 와, 대박. 어, 저기 또 상자 있다.
희귀 상자 먹어야 되는데.
이제 이거, 아, 못하네.
왜 이렇게 안 좋냐, 이거 도끼. 답답하네.
뭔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지 않아?
응.
자, 이제 뽑으러 갑시다.
다른 거 가져와야겠다.
이제 뽑으러 가자. 금! 어, 연필 200. 어, 희귀 나왔다, 검. 희귀 나왔어요, 희귀. 이거 60이네. 도끼 말고, 이거! 그리고 120인데다가 이게 더 높아. 와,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때? 오, 여러분 어때요? 좋지? 오! 와, 너무 좋은데?
나도 검 가져가 봐야지.
와, 그거 좋네, 이게. 와, 좋아, 좋아. 엄마 130이야. 나 156인데. 아, 아직도 안 돼, 파워, 이게? 아, 파워가 아직 부족하구나.
허, 허, 허. 오, 나 너무 잘하는데? 아니, 나 잘하긴. 잘한다고 하는 게 아니고. 너무, 너무 좋은데? 너무 잘 돼요, 이게. 저 사람들 뭐야, 뭐야, 뭐야? 나 파워 필요해. 일반 이제 말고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 이게 조금 답답하긴 하지만, 이게, 오, 이게 한 번 휘두르면 많이 식되네. 뭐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가 나 죽여.
하하, 피해. 나 어차피, 하, 이상하네. 야! 여기, 여기, 여기 딱 좋다, 저거. 어? 할 수 있다, 이제 여기.
이거 레벨이 다시 1로 가더라?
아,
일로 가면?
그래?
응,
아, 나 그럼 안 갈래.
응.
이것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야. 아. 와, 지금 엄청 좋아요. 여기 보상에 골드가 있네요? 와, 좋다. 골드 먹겠습니다. 이거 캐면 돈 더 많이 주겠지? 아, 이거 게이지가 더 빨리 차겠지? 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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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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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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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야옹. 자, 이제 뽑으러 가볼게요. 네, 뽑으러 갑시다. 전체 열기. 아, 좋은 건, 가위 190 있는데? 오. 이건. 희귀가 지금까지는 다 좋아요. 이거. 이걸로 가자. 야! 계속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댓글도요. 안녕. 뿅 뿌려봉. 뿅, 뿅.